고요하고 평화로워 보이는 창리동. 이곳에는 각자의 자리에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직 제이디디 특작부대 출신이지만 현재는 그저 평범한 보험조사관으로 살아가는 최강. 그는 과거에 강렬했던 흔적을 뒤로하고 일상 속 작은 행복을 찾으려 애쓰는 듯 보입니다. 겉보기에는 누구보다도 군대 안 갔다 온 놈처럼 보이죠. 그런 최강의 주변에는 또 다른 심상치 않은 인물들이 존재합니다. 대테러 부대 출신으로 창리동 청년회장을 맡고 있으며 현재는 철물점과 문방구를 함께 운영하는 곽병남은 동네의 궂은 일을 도맡아 하며 특유의 우직함으로 주민들의 신뢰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는 아직 꺼지지 않은 뜨거운 열정이 느껴지죠. 또한 맘모스 마트를 운영하는 사장님 정남현도 창리동의 활력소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평범한 이웃처럼 보이지만 그들 각자의 과거에는 남다른 사연과 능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평화롭던 창리동에 미묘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작은 소동으로 시작된 일련의 사건들은 점차 심상치 않은 범죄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주민들의 불안감은 고조되죠. 이 위협 속에서 최강과 곽병남, 정남현은 각자의 방식대로 사건을 인지하고 촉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아직은 파편적이지만 잊고 지냈던 특공대 본능이 서서히 깨어나고 있음을 직감하는 순간들입니다. 창리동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이들의 눈빛에 결연함이 스며들기 시작하며 일화는 막을 내립니다. 창리동을 위협하는 어둠의 세력이 시작된 작은 소동을 넘어 점차 대담하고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동네는 혼란에 빠지고 주민들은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최강은 자신이 아끼는 가족과 이웃들이 위험에 처하자 더 이상 평범한 보험조사관으로 남아있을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그의 내면에 잠들어 있던 제이디디 특작부대 출신의 강인한 전사의 면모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죠. 곽병남 역시 자신의 동네, 자신이 지키던 창리동의 드리운 그림자를 좌시할 수 없습니다. 대테러 부대 출신답게 위기 상황을 감지하는 뛰어난 능력과 판단력으로 사건의 실마리를 쫓기 시작합니다. 그와 최강은 우연인 듯 필연인 듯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과거의 인연을 넘어선 강력한 연대감을 형성합니다. 맘모스 마트의 정남현 사장님 또한 특유의 강단 있는 모습으로 이들을 돕거나 혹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상황에 개입하며 남다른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평범한 삶을 살아가던 이들이 동네를 지키기 위해 다시금 특공 본능을 일깨우는 과정이 긴장감 넘치게 그려집니다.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함이 아니라 오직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한 그들의 숭고한 목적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이들은 어둠의 세력에 맞서 창리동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이화는 이제 막 시작된 이들의 유쾌하면서도 짜릿한 반격의 서막을 알리며 다음 이야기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